일로 해서, 일로 해서, 이렇게, 일로 해서, 일로 해서, 와, 이거 솥뚜껑, 일로 해서, 요, 일로 해서, 야, 일로 해서, 솥뚜껑, 이건 아주 뭐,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야, 올 들어서 제일 큰 거. 올 들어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와, 솥뚜껑. 야, 이거는 정말 이 안에 뱀이 있어도 있다고 얘기를 해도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 같은 솥뚜껑. 저 꼭대기까지. 아, 오르자마자 한 무대기를 대박을 만났습니다. 정말. 아, 그러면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어우, 와, 야, 뿌리가 저 지구 끝까지 갔네. 아, 솥뚜껑. 이야, 뿌리가 저 지구 끝까지 갔어. LA가 나오네, LA가. 좋습니다. 아주. 오늘도 스타트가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저 위에까지, 저 위에까지 다시 한번 찾아보고, 이렇게 일로 해서, 오야, 아하, 야, 솥뚜껑. 에이, 다 부서졌다. 하, 솥뚜껑 다 부서졌습니다. 에이, 일로 해서 여기까지, 일로 해서, 아, 솥뚜껑 개실을 딴 거 굴러가서 다 부서졌어. 다 부서졌습니다. 일로 해서 여기, 여기, 여기도, 여기도, 일로 해서 이 너머에도 요로 해서 여기로 해서 이렇게 일로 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몹시, 몹시 저 소뚜껑, 아, 대물이었는데, 아, 소뚜껑 찾으러 가겠습니다. 소뚜껑 찾으러. 만찬을 그만 즐기고 나오렴. 이제 만찬은 그만 즐기고, 만찬 끝. 토닥토닥 토닥토닥 해주고. 아, 아주 능이마다 아주 다 들어가 있어. 아주. 너도 으쌰 으쌰. 아우, 좀 떨어져라. 또 굴러가지 말고. 종균 여기다 넣어주고 묵고, 그래야 내년에 또 나오니까요. 내년에 또 보자. 어휴, 이건 다 따졌네. 벌레가 다 따놨어. 작년에는 도야지가 따놨는데 올해는 벌러지가 다 따놨어. 이렇게 대궁을 다 먹어서. Very very good. 종균 다시 이식해주고. 아, 나와라 나와라. 종균 다시 넣어주고, 이렇게 꼭꼭 밟아주고, 종균 떠내려가지 않게 꼭꼭 밟아주고. 토닥토닥 해주고, 또 따도 아무런 이상이 없을 것 같은 너희. 아, 종균 다시 파묻어주고 내년을 기약하고.
이쪽에, 어우, 이쪽에 또 있고, 이쪽에 또 있고, 또 따고, 또 따고. 가자. 어우, 이것도 대물. 어우, 이렇게 대물들을 안 따가고 나만 능이를 딴다고 그렇게들 난리들을 치는지 난. 아주 사람이 뭐 여기 아주 날마다 오는데, 아, 이렇게 안 따가고 있으면서, 응? 나만 따먹으려 그런다는 둥 개소리나 찍찍해대고, 뭐 능이를 뭐 나만 따나? 이렇게 많은데, 한 자리에 이렇게 많은데 따가지도 않으면서. 아우, 저 위로 올라가서 아주, 응? 이렇게 줄로 아주 홀랑 벗고 허 벌판에. 하늘비님, 저 좀 데려다가 애인 삼으세요 하면서 이렇게 있는데, 나만 딸라 그런다는 둥, 작은 거 딴다는 둥, 태클이나 틱틱 걸어대면서 묻어주고. 그게 버섯도 복권도 사야 맞잖아요, 그죠? 예, 복권도 사야 맞잖아. 복권도 안 사고 복권 맞을 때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아요. 산에 와서 발복도 좀 태어나고 눈썰미도 좀 있고 다리품도 좀 팔고 해야 능이를 따는 거지. 방에서 엑스레이만 찍어가면서 지 혼자 딸라 그런다는 둥. 늘 매사에 긍정 매사를 가져야지. 부정 매사만 가져가지고 잘 살겠어요, 그죠? 잘 살고 못 살고는 생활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생활에서. 이것도 작은 거 땄다고 또 태클 걸겠네. 자, 한 무더기 만나서 이만큼 땄습니다. 그것도 길 옆에.
또, 아유, 홀로능이네, 이번에. 홀로능이. 이삭능이, 이삭능이, 이삭죽지능이. 그냥, 어우, 홀로인데. 이야, 대박. 굵기 봐, 굵기. 굵기, 와. 딱 내 스타일. 벌러지도 안 먹고. 굵기. 기가 막힙니다, 굵기가. 아, 그 옆에 또 하나가 이렇게 이제는 이렇게 줄 만나기가, 어우, 싱싱해. 줄 만나기가 그렇게 뭐 어려워요, 이제는 줄 만나기가. 여기 하나 있네. 여기 하나 있습니다요. 여기 하나 있습니다요. 아우. 아, 이거 어떻게 따는지 이렇게 남들은 쉽게 쉽게 따더구먼. 하늘비 이거 쌀이 따라다니다가 힘 다 빼가지고 종균 넣어주고 종균 토닥토닥 해주고 한 덩어리. 여기도 한 덩어리 토닥토닥. 여기는 뭐야? 감춰뒀나? 여기도 있었구나. 여기도 하나, 한 송아리. 여기도 토닥토닥 토닥토닥 해주고 고맙다고 인사하고, 고맙다 너희야, 내년에도 만족시켜다오 라고 인사드리고 이렇게 다 밟아쳤네. 밟아쳐갖고 이렇게 발로다가 밟아서 다 따놔서 밟아쳐서 이렇게 말라 비틀어지고 이렇게 굴러 떨어지고. 저 위에 이렇게 올려다 보면 이렇게 우산 쓰고 있잖아요. 우산 쓰고.
이렇게 우산 쓰고 있는 거 발견하고 소뚜껑 발견하고 발견했으면 즉시 따고. 아, 튼실, 튼실 종류 묻어주고 튼실합니다. 튼실해. 딱 좋은 사이즈. 벌레가 먹질 말아야 딱 좋은데, 아우, 나오셔. 이제 가방만 무겁다. 너네가 들어가 있으면. 아유, 아유. 아, 조그만 데도 다 들어가 있어, 벌러지가. 조그만 데도 벌러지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끝물이래 갖고. 아유, 아유, 너네 신발값 하려면 많이 먹어야 되겠구나. 한 무대기 한 뭉치 땄습니다. 아우, 먹버섯, 먹버섯, 까치버섯. 이렇게 유생이, 어우, 저기도 딸 때가 안 됐어요. 근데 저 밑에 건 엄청 큰데요? 저 밑에 건 하나 따가도 되겠는데? 따다가 애인을 줘도 될 것 같은 사이즈가 있습니다. 어디 한번 애인 먹버섯 맛 좀 보여줘야지. 저거 먹버섯이 맞나? 운지냐 먹버섯이냐? 야, 운지야 먹버섯이야 너. 대답을 해다오. 먹버섯 맞네. 먹버섯 맞습니다. 요거 애인 주고, 요건 조금 맛이 갔으니까 조금 나이 많은 애인 주고, 두 개는 따도 될 것 같습니다. 저 위에 유생은, 예, 따면 안 될 것 같아. 너부터 요렇게 숨어 있으니야 요거 아냐? 요거 알겠냐? 어우, 뱀 있나 보고, 뱀. 아니, 먹버섯도 벌레가 먹네. 나와라. 나와라. 내가 망가진 거는 아깝지만, 버리고.
덜렁덜렁 덜렁 덜렁 덜렁. 이렇게 덜렁덜렁 되면은 뭔 느낌 나요? 아, 그거? 그 느낌 난다고? <laughs> 덜렁덜렁 덜렁 되면 그 느낌? 그 느낌 아니까? 그 느낌 아니까? 따주겠습니다. 그 느낌대로. 이렇게 먹버섯은 또 따로 갖고, 아우, 야, 복덩어리 봐, 복덩어리. 봉다리 좀 넣어 그랬더니, 이야, 이만큼 따오라고? 참, 이 잡버섯 따라고 봉다리 좀 넣어 그랬더니 저만큼 눌렀어. 하여튼 복덩어리, 우리 복덩어리 아주 손은 커가지고, 등치도 크지만, 손도 커가지고, 아, 봉지 좀 넣어 그랬더니 아주 한 타스를 넣었습니다. 아, 가자! 가자. 상태 good. Good! Good! 아우, 저렇게 숨어 있으니, 여기로 이렇게 사람이 다녔어도 이렇게 숨어 있는 걸 알겠냐마는 하늘비 눈은 비켜갈 수가 없다는, 비켜갈 수가 없다는. 아유, 아유, 이거 작은 것까지 또 쫓아나왔네. 토닥토닥 해주고. 아휴, 작은 것까지 쫓아나왔습니다. 꼭꼭 눌러주고. 여기도 숨어 계시는구나, 너. 이렇게. 아유, 이렇게 무겁게, 그거는 놔둬요. 그거는 놔두고, 이분부터. 어휴, 야, 대장 하나 따니까는 쫄따구는 저절로 내려오는구나. 대장 하나 따니까는 쫄따구는 그냥 떨어져. 쫄따구는 그냥 떨어집니다. 토닥토닥, 톡톡톡 해주고, 따놓고, 그냥 가고, <laughs> 뒷사람이 주워가고. <laughs> 요런데 이렇게 숨어 계셨으니까 하늘비 눈에 띄었구나. 이렇게.
또 내년에도 부탁한다. 이제 줄능이는 없고 이렇게 이제 이삭주키시 능이입니다. 한 덩어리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이 올라왔어요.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는 우두두두두둑, 능이 따는 소리가 우두두두둑 소리가 안 나니까 이젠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가 러지야, 러지야, 러지, 벌, 러지. 아, 능이 꺾는 소리가 우두둑 빠지득 나야 되는데 능이 꺾는 소리가 안 나니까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가 우두둑 뿌두둑 우두둑 뿌두둑. 이런 길 옆에 하늘비를 기다리냐고 고생을 많이 하셨구나. 이렇게 훤한 곳에서, 이렇게 훤한 곳에서 기다렸어 나를. 하늘비 애인 하려고. 와, 러지, 러지야, 러지야, 러지야. 벌거지, 벌거지. 토닥토닥 해주고 발로 이렇게 꼭꼭 밟아놓고 포자 떠내려가지 말라고. 이게 단가 보여. 그래도 한 군데 만나서 요만큼씩 따면 꽤 괜찮은 거죠? 또 한 등 넘어와서 처음으로 대면하는 소뚜껑능입니다. 소뚜껑능이 처음으로. 야, 한 등 넘어와가지고, 야, 이렇게 크도록 왜 안 갖고 가셨노? 이렇게 크도록. 야, 아주 요 손이 이 정도니까는 꽤 수준급인데. 아, 따가워. 뱀이 물었나? 뱀이, 으쌰, 어우, 아야야야야, 에이, 다 부서졌네. 야, 벌레가 다 쑤셔나가지고, 아우, 아, 포자 이렇게 흙 갖다가 이렇게 묻어주고 톡톡톡톡 꼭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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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고. 내년에도 부탁혀, 부탁혀. 꼭 나의 기대를 저버리지 말고 나와주기 바란다.
또 저기도 한 덩어리. 아우, 여기 산은 처음 오는 산이라 가지고 구강자리인지 포인트인지 뭔지 모르고 그냥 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구강자리 하나가 발견했습니다. 구강자리 하나 추가요. 이제는 능이가 끝이에요. 끝물이야, 끝물. 이제 뭐, 이것도 빨리 요번 주에 안 따가면 다 주저앉고, 많은 능이에요. 에이, 벌러지만 포식하는구나. 홀로네이 한번 따보겠습니다. 홀로네이. 홀로네이. 아우, 야, 뿌리 봐, 뿌리. 야, 토독토독 해주고. 아우, 아우, 토닥토닥. 콱콱 해주고. 아, 이만한 거 했습니다. 여기도 홀로 너희께서 계시는구먼. 아, 다 썩었어, 다. 다. 이렇게 다 물러 앉았어요. 아주 벌레는 아주, 말 그대로 이렇게, 상태가, 이 아랫도리는 이런 건 하늘비가 먹어야 되겠네. 하늘비가. 아랫도리는 다 상하고, 토닥토닥 해주고, 아랫도리는 다 상하고, 윗도리만 조금 색깔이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다녀도, 안 보여요, 정말. 계속 따고 그래도, 계속 안 보여. 요거 좀 아쉽네요. 한 며칠만 더 빨리 왔으면, 괜찮은 게 될 것 같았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톡톡톡 해주고, 포자 넣어주고.
그래도 백숙 하나는 <laughs> 해먹을 수 있다는 있을 정도의 어휴, 크기입니다. 아우, 이런 데는 발길이 안 닿아가지고, 한 포인트만 만나면, 마당밭만 만나면 그냥 하루 일과 끝 할 수 있는 포인트인데, 야, 요거 하나 딸랑 나왔어. 요거 하나 딸랑. 아, 오, 저 밑에, 저 밑에, 저기 한 무더기, 저기, 요 세 끝만 쫓아가세요. 야, 그 두 무더기, 저쪽에까지 세 무더기, 세 무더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여섯, 여섯. 마당밭을 드디어 만났습니다. 마당밭을. 야, 박수! 박수를 쳐주세요. 박수. 무당이 됐으니까 박수. 박수! 어우, 이런 아주 밑에 개구장이까지 요거 하나 보고 내려왔다가 아주 길 가다가 미군 지갑 주었습니다. 아, 요거 상태 좀 안 좋고 일바, 요거 이바, 요거 상태 굉장히 좋고, 오늘도 가방을 굉장히 좋고, 요것도 그럭저럭 괜찮고, 보고 내려오기는 요거 하나 보고 내려왔는데, 아, 요게 한 3일 전에만 내려왔어도 아주 대끼리 대빵 좋은 능이가 될 뻔했는데, 아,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어우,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Makes you wonder.